전지전능하는 하나님의 세계에 이와 같이 불행이 있는 것인가? 생로병사, 또 이상의 대립과 투쟁, 범죄, 이와 같은 인간이 불행이 있는 것인가? 어떻게 선하고 전지전능 하나님에게 이는 불행이 있는 것인가 할 때 대해서 도대체 우리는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강 종교들은 하나님의 세계는 인간이 알지 못하니까 그냥 믿는 것이다 하지만 모순되는 것을 그냥 믿을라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축복받는 것도 좋고 천당 가는 것도 좋지만 어떻게 모순대로 그냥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순이 있는 이상에는 우리의 신앙은 항상 흔들리기 때문에 그 모순에 대해서 확실한 대답이 뭔가 하는 것을 알아봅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지만은 그러나 어저그전 하나님은 땅에는 인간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창조하신 진리를 통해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인간을 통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또 진리를 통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지 못합니다. 지금 말하자면 우리가 종이 한 장 이렇게 올리려 했어도 마음이 아무리 원했어도 몸이 응하지 아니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몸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몸이 그 하늘의 마음의 천심이 응하지 아니하는 이상에는 이루어지지 못하고 또 모든 땅에서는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운영하시기 때문에 그 진리를 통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는 하나님이라도 아무것도 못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말하자면 우주를 운영할 때 우주는 공전자전의 원칙에서 공전자전의 원칙을 벗어나는 별은 유성이 돼가지고 파괴되는 운명이 돼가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인간은 이상의 평화는 양심적 인간의 본능에 의해서 이상의 법 없이 살 수 있는 인간이 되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양심법을 벗어날 때는 범죄가 되고 대립이 되고 또 이 세상에 왜 아프리카나 남미나 그 재개발 국가에 있어서는 그 사람들이 빈곤하게 그렇게 불행하게 사느냐 할 때 이것이 사회 번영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는 것이 아니고 인간을 통해서 인간의 가지고 있는 진리, 이 자연과학과 그 모든 사업적인 이 진리를 통해서 이 사회 번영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 이상이 발달되는 선진국가에서는 그렇게 다 잘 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인간의 이 범죄 없는 평화의 사회든지 번영의 사회는 인간의 양심법을 통해서 평화의 사회가 이루어지고 인간 이성을 통해서 그 지식을 통해서 번영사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간의 양심법을 반대하는 이상에는 범죄는 계속 될 것이고 또 인간의 이성을 개발하지 아니한 이상에는 무죄한 생활을 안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지만은 실제 세계 땅에서는 실질적인 인간을 통해서 진리를 통해서만이 전지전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가서 그러면 왜 선한 사람은 불행하는가, 불행하고 악한 사람이 이 세상에 잘 사는 것은 왜냐 할 때, 이 세상에 잘 살고 못 살고 하는 것은 이 선하는 데 관계되는 것이 아닙니다. 양심적인 선한 사람들은 인간과 인간과 이와 같이 한목을 이루지만 내가 잘 살고 못 살고 하는 것은 그거는 어디든 이상의 지식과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선한 사람도 지식이 없고 실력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 조카가 내 아들이 선하다 했어도 지식도 없고 실력이 없으면 그 아들은 잘 살 수가 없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에 인간이 잘 살려면 지식 있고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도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이 세상에 별로 선하지 않은 사람에도 지식이 있고 실력이 있으면 잠시나마나 다 잘 사는 것은 땅에는 땅의 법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신앙자들이 그 정말 인격적인 인간만 아니고 인격적인 선한 사람도 동시에 인간은 정말 지식이 있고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는 인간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신앙자도 이 세상 사람 이상의 잘 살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럼 그 다음에 가서는 왜 인류 세계는 천재가 있는가? 지진이 있고 또 홍수가 있고 간발이 있고 이와 같은 또 폭풍이 있고 이는 왜 이는 천재가 있는가 하는 것은 그는 뭐냐면 하나님은 모든 땅에서는 땅의 자연법에 의해서 모든 것이 움직이기 때문에 모든 이와 같은 지진이나 또 홍수나 간발이나 비가 안 오고 또 이러고 또 폭풍이 이렇게 오는 것도 그 자연현상에서 자연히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에게 뭐냐면 자연현상은 이루어지지만은 인간에게는 제일 먼저 모든 걸 여지 능력을 주었고 또 인간에게는 방지 능력을, 이와 같은 것을 방지할 수 있는 능력, 또 3번에서 인간은 재건 능력도 주기 때문에 이와 같은 자연현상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즉 말하자면 불이 나면 또 지진이 나고 이런 것이 이루어지려면 동물은 먼저 유지합니다. 하나 예를 든다면 불이 나면 사람은 다 죽어도 쥐 한 마리도 타 죽는 법이 없습니다. 미리 알아가지고 다 도망간다 합니다. 또 이 지진이 일어날 때는 동물들을 먼저 알아가지고 동물들이 더 야단내라 합니다. 하물며 인간이 요지 능력이 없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선현들은 100년 후에 미래 성경 같은 데 보면 정말 몇백 년 후에만 아니고 몇천 년 후에 이루어지는 것 같이 다 예언이 되어가 있습니다. 원래 인간은 예언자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인간도 타락하지 아니하는 인간은 정신이 맑고 정신이 집중되는 인간에게는, 통일되는 인간에게는 이와 같은 다 요지 능력을 알아가지고 미전이 알아가지고 방지할 수가 있고, 또 그것만 아니고 인간은 또 방지 능력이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 일본이나 미국 같은 데는 참 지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지진을 이제 나서도 괜찮게 새로운 이제 건축은 대지진 안전 건축법이라 해가지고 방화 법이라 해가지고 아무리 지진이 나도 요사의 건물은 그 지진에 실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샌프란시스코 지진 때 샌프란시스코에 있었지만은 옛날에 건물은 그 진도 한 7포인트에 되는 강한 지진에 다 넘어갔지만은 새로운 건물은 하나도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또 이와 같이 폭풍도 홍수도 인간이 충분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댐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 모든 그 홍수도 막고 그것만 아니고 그 물로 가지고 발전을 일으키고 그 물로 가지고 농업에 또 수거해 가지고 우리에게는 그와 같은 많은 물이, 홍수와 같은 물이 우리가 다 필요 있고 다 저장하고 이와 같이 다 우리가 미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요지 능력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방지 능력도 다 가지고 있고, 방지 능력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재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지진이 나고 다 했더라도 옛날에 이상의 다 큰 도시, 다 깨끗한 도시, 문화도시로도 다 재건합니다. 일본에 이루어진 동경의 대지진을 말미암아 후에는 더 큰 발전된 동경이 됐고, 또 이번에 그 샌프란시스코나 일본의 어디서도 다 지진 나는 것도 다 재건해가지고 옛날에 이상의 그 도시를 다 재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와 같이 그는 자연이 모든 행상이 이루어져서 그거를 유지할 수 있고 방지할 수 있고 재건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능력을 인간이 발행할 때 더 인간이 재밌고 더 인간이 신이 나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것도 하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게 없고 그 아침부터 저녁까지 편안하게 잠만 자고 있고 편안하기만 해서 인간은 재밌는 것이 아니고, 이와 같은 자연도 인간의 유지 능력과 방지 능력과 재건 능력 가지고 방지하는 동시에 재건할 때 더 재미가 인간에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양육 강식의 세계는 왜 있는가? 지금 말하자면 버러지는 개구리가 버러지를 먹고, 그러면 또 배아미가 와서 개구리를 먹고, 또 이제 독수리가 와서 또 배아미를 잡아먹고, 이와 같이 조그만 버러지는 새가 먹고, 이와 같이 약한 것은 강한 것이 와서 잡아먹고, 이상은 양육강식이 있는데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이와 같은 양육강식의 세계가 있는가 해가지고 다 의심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양육강식의 세계가 아니고 소화현대, 조그만 가치가 큰 가치에게 현대, 자기가 현신하고 사는 것이 이 세상의 원리 원칙입니다. 지금 말하자면 흙은 작은 자신을 식물에다가 제공하고, 식물은 자기 자신을 동물에다가 제공하고, 동물이나 모든 만물은 인간에게 제공하고, 인간은 다시금 흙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시금 식물로, 이와 같이 모든 만물은 조그마한 가치가, 작은 가치가, 낮은 가치가 큰 가치에게 서로서로 바치고, 흙이 그 식물에 바칠 때 흙의 모든 요소는 식물의 요소로서 가치가 더 커지고, 또 식물은 또 동물에 바치면 식물의 요소는 동물의 요소로서 변하고, 모든 것은 다 변하면 인간의 육체의 요소로서 이제 변하고, 그래 다시금 흙을 돌아가고, 이와 같이 소와 현대 원칙에 있는 것이지 사실 이게 양육강식의 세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모든 이 세상에 그러면 이 세상에 왜 동물은 서로 싸우고 <laughs> 미안합니다. 그러면 왜 양육강식의 모든 것이 이루어지냐 할 때 사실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동물은 동물 가치밖에 없어. 모든 만물은 동물은 동물 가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인간에 의해서 선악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이상에 인간이 선하면 선한 동물이 되고 인간이 악하면 악한 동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에 그 가정에 개를 보든지 고양이를 보든지 모든 동물을 보면 그 집의 주인의 성격을 알 수 있다고 하는 것 동시에 이상의 모든 만물은 인간에 의해서 모든 것이 성격이 변하고 영향을 받습니다. 인간은 만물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모든 것에 대해서 그럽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개지만은 그 구유하는 그 애강용의 개는 그는 가정에서 구염을 받고 하지만 그 개를 군용개로서 사람을 물기 이제 훈련하면 사람을 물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인간에 의해서 달라집니다. 동물도 동물로 잡아먹는 것이 다 호랑이고 다 식물성 동물같이 생각하지만은 그 동물도 그 동물 잡아먹는 식욕적인 동물도 인간에 의해서 다.